안녕하세요. 이번 주에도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저번 주에는 환웅이 생일이 쇼챔 녹화 날이었는데 오늘은 또 레이븐 형 생일에 돌아왔습니다.
생일빵 안 때렸어요? 생일빵.
아직 못 때렸어요.
이번엔 축하도 늦게 해줘 버렸어요. 피자 먹다가. <laughs>
아니야, 난 열두 시 땡하고 해줬어.
전 좀 늦었어요. 저희가 저번 주에는 환웅이 생일이 쇼챔 녹화 날이었는데 오늘은 또 레이븐 형 생일에 돌아왔습니다.
쇼챔피언에서 또 저희 생일 또 케이크를 또 챙겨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미니미 만들기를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케이크를 들고 오셔가지고 <laughs> 감사하게도 너무 감사합니다, 쇼챔피언.
우리 어머니는 그렇게 계획하시지 못하셨나요?
한 주 동안 어... 한 주, <laughs> 한 주 동안? 한 주 동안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티엠아이는 티엠아이
<laughs>
티엠아이는 요즘 제가 빠진 어플이 있습니다. 그림 그리기 어플. 어제 빠졌어요. 지금 일단 화분 하나랑 화분? 그리고 하나는 방금 오면서 그린 건데 장미꽃. 달림도 그리고 우리 잘생긴 시온이 얼굴도 그릴 거예요. 기대해주세요.
아, 맞아요. 제가 피자를 먹고 있다가 열한 시 오십구 분에 계속 미리 써놨어요. 그리고서는 열두 시 땡 치자마자 바로 눌렀어요.
어, 진짜 저도 몰랐는데 <laughs> 제일 먼저 왔어요. 모든 사람 통틀어서.
저 열한 시 오십구 분부터 진짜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열두 시에 빵 눌렀어요.
네.
그래서 일 등이었습니다.
둘, 셋, 원어스! 안녕하세요, 원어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영조 형 생일 축하해요.
왜 진실을 외면했었던 걸까? 맨 처음 널 만나기 전으로 돌아가 차라리 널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To be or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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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be.